안 할게도 돼요?
아, 이쁜 뭐, 아, 저, 아, 아, 네네네.
저 목소리 안 할게요.
아, 제가 목소리를 담당하게 됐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가 해줄게요. 어, 저희가 불러줄게요.
자.
네.
지금 너와 나를 봐 얼마나 더 예쁜가.
오, 예뻐, 예뻐.
예쁘다!
Yes!
자, 다음, 예서 씨.
부담스러운데? 마지막 보다가.
자, 전국 찔렀다.
두 번째 봅시다.
신문탕 씨가 전국을 찔렀어요.
기대돼.
자, 하나, 둘, 셋, 넷.
지금 너와 나를 봐 얼마나 더 예쁜가.
와.
너무 예쁘다, 너무 예쁘다.
적당히 하세요, 적당히. 적당히 예뻐주세요.
힘도 뒤로 갈수록.
적당히 하세요.
적당히 하세요라고 우리 마시로 도슨트님이 말씀을 해주셨고요.
네. 시로 언니 마지막 긴장된다고. 당연히 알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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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보다 과하게. 알잖아요, 알잖아요.
자, 지금 지금 너와 나를 봐부터 3, 1, 2, 3, 4.
지금 너와 나를 봐 얼마나 더 예쁜가.
우리 꽃받침으로 마지막에 윙크까지 해주셨고요.
예.
자, 그리고 이 파트의 주인공이죠. 우리 샤우팅 씨. 아, 오늘 너무 아름다우신데. 자, 1, 2, 3, 4.
지금 너와 나를 봐 얼마나 더 예쁜가.
아, 역시 예뻐, 예뻐, 예뻐.
와, 이보다 예쁠 수 없다.
말해 뭐해, 말해 뭐해.
말해 뭐해, 말해 뭐해.
말해 뭐해, 말해 뭐해.
말해 뭐해 하시지만 살짝 떨리시는 채연 씨.
그 다음이 나라니. 잘할 거야.
자, 하나, 둘, 셋.
지금 너와 나를 봐 얼마나 더 예쁜가.
와, 두 눈을 이렇게 질끈 감으시는데 너무 아름다우셨습니다. 자, 다음 유진 씨.
네.
하나, 둘, 셋.
지금 너와 나를 봐 얼마나 더 예쁜가.
아,
아, 우리 Kep1er 분들 마음에 드셨나요?
제일 예쁩니다.
좋습니다. 자, 다음 휴닝바이 씨.
네.
자, 하나, 둘, 셋.
지금 너와 나를 봐 얼마나 더 예쁜가.
예쁘다.
예쁘다.
뒤에 가면 갈수록 뒤로 가면 갈수록 다들 떨려 보이는 게 보이는데.
예쁘다. 자, 이제 두 분 남았거든요.
과연, 과연, 과연.
영은 씨와 우리 마시로 씨. 자, 영은 씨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지금 너와 나를 봐 얼마나 더 예쁜가.
와!
하트를.
아, 이 스냅 보셨어요? 스냅?
하트를.
어, 돌려서 볼하트.
어떡해, 지금 노래방 여덟 번 불렀거든요.
아, 와 얼마나 예쁠까?
자, 우리 우리 힘차게 불러주는 거예요.
진짜 기대된다. 기대된다. 이것만 기다렸어.
5, 6, 7.
5, 6, 7. 지금 너와 나를 봐 얼마나 더 예쁜가.
아이솔레이션이
너무나도 예쁘다.
자, 이렇게 되면 우리 아홉 분이 다 같이 하는 걸 안 볼 수가 없겠죠? 자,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 저와 Kep1er 분들이 노래를 <laughs> 불러주셔야 돼요. 네, 네, 준비됐으면은 지금 너와 나를 봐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시작. 지금 너와 나를 봐. 얼마나 더 예쁜가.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Kep1er의 구임 고생 매력에 흠뻑 빠진 쇼케이스. 자, 이제 시작이니까요. 우리 Kep1er 분들도 이제 다시 네, 휴대폰을 넣어주시고 카메라.